오늘은 손예진, 카이, 유아인 등 연예인 소파로 유명해진 이탈리아 리빙 브랜드 에드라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오브제 느낌의 디자인과 인체 기하학적이며 개성이 돋보이는 브랜드입니다. 이 사진 속 소파는 온더락 소파입니다. 아마 카이 소파로 많이 보셨을 텐데 디자이너는 누군지 잘 모르실 거예요. 프란체스코 빈파레라는 디자이너의 작품입니다. 이 소파는 예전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기본적으로 4개의 시트와 2가지 등받이로 구성되어 있어요. 소파의 형태는 모듈 소파이면서 비정형 조각들이 자유로움을 한층 더해주는 것 같아요. 모듈의 형태가 특이한 이유는 이 소파의 디자이너인 프란체스코가 바위 위에 앉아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다 영감을 얻어 거대한 바위 조각들을 형태화했기 때문이에요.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이라면 형태도 형태지만 소파 등받이가 고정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보통 소파들의 등받이는 전부 고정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에드라의 센스를 볼 수 있는 대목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등받이가 인체 곡선에 밀착되어 빈 공간 없이 만족스러운 착석감을 보여주고 복원력이 우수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누울 수도 있고 양쪽으로 앉을 수도 있어 다양한 활용이 가능해요. 소재와 색상은 다른 리빙 브랜드와 마찬가지로 여러 색상과 재질이 있어서 원하시는 대로 선택이 가능해요. 소파를 오래 사용하다 보면 위치나 형태들이 지겨워질 수 있잖아요. 온더락 소파는 조각들이 가벼워서 편하게 이동이 가능하고 비정형 조각들을 다르게 조합해서 기존에 쓰던 형태와는 전혀 다른 연출도 가능합니다. 조각들이 워낙 비정형이라서 조합했을 때 어떤 형태의 소파가 완성될지 감이 안 오신다면 에드라 사이트에 있는 화이트보드 기능을 사용하시면 선택하는 데 조금 수월하실 거예요. 화이트보드에선 소파 모델을 골라 직접 돌리고 맞추면서 디자인해 볼 수 있게 서비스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치수도 잴 수 있어서 집 구조와 치수에 맞게 설계해 볼 수 있겠네요. 온더락 소파는 극강의 편안함을 제공하고 불규칙한 형태로 재미까지 더해져 기능성과 독창성을 추구하는 에드라의 철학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다음 편에는 온더락 소파 디자이너인 프란체스코 빈파레의 또 다른 가구, 소파 위에 북극곰의 등받이를 과감하게 올려 디자인한 팩소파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